어린이날에 어버이날에 바쁜 한 주셨을 텐데요. 평안하셨습니까? 오월 둘째 주 포커스잇입니다. 오늘 첫 소식은 여수에서 열리는 세계박람회 소식으로 시작합니다. 지난 구십삼 년 대전 expo 이후 십구 년 만에 우리나라에서 열리는 세계 인정박람회인데요. 이번 박람회는 그 어느 때보다도 정보통신 기술이 총 결집된 스마트한 박람회라고 합니다. 우리가 누굽니까? 직접 확인을 해봐야겠죠? 지난 구일 언론에 공개하는 자리가 있었는데요. 한만혁 피디가 구석구석 돌아보고 왔습니다.
여수 expo가 오는 십이일부터 팔월 십이일까지 개최됩니다. 이번 전시회는 살아있는 바다, 숨쉬는 연안을 주제로 국제관, 주제관, 한국관 등으로 구성됩니다. 특히 이번 전시회는 국내 아이티 기술을 총망라한 스마트 전시회가 될 것으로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이번 박람회의 가장 큰 차별점은 스마트폰을 이용한 유비쿼터스 기술입니다. 앱스토어나 플레이스토어에 있는 여수 expo 관련 애플리케이션을 이용하면 전시관 안내, 즉석 통역, 박람회장 친구 찾기, 길 찾기, 주변 정보 안내 등 다양한 정보를 얻을 수 있습니다. 또한 전시관을 미리 예약할 수도 있습니다. 단 일 인당 하루 두 개까지만 선택할 수 있습니다.
본 박람회에서의 차별화를 크게 가져간다면 전 세계적으로 박람회가 사람이 기다리지 않는 전시관 예약제는 본 박람회가 처음이고요. 스마트폰을 사전 예약을 통해서도 만들 수 있고 들어와서도 그 스마트폰으로 현장 예약을 할 수 있는 기능들이 되어 있습니다.
엔에프씨나 알에프아이디 태그를 이용하면 더욱 편하게 관람할 수 있습니다. 스마트폰을 각 전시관에 있는 태그에 대면 관련 정보가 음성으로 제공됩니다. 가이드를 따라다닐 필요가 없어 더욱 편리합니다. 애플리케이션과 지피에스를 이용해 주차장에서도 자기 차를 쉽게 찾을 수 있습니다.
기존에 우리가 스마트폰 아이티 기술들을 한다면 체험관을 들어가서 봤었었는데 이제는 현장에서 자기가 직접 체험해 볼 수 있다라는 거죠. 주어진 환경에서 그 스마트폰 이런 거 됩니다, 됩니다가 아니라 자기가 직접 스마트폰을 가지고 아, 기술이 이런 것도 있네라고 느낄 수 있고 스마트폰이 장난감이 아니라 하나의 중요한 기기가 될 수 있다는 걸 느낄 수 있을, 있는 계기가 될 것 같습니다.
조직위원회는 무선 네트워크 환경에 각별히 신경 썼습니다. 박람회 전 지역에 와이파이를 설치했으며 각 이통사도 전시관 안팎으로 중계기를 설치하는 등 많은 노력의 흔적이 보입니다. 또한 상대적으로 덜 알려진 엔에프씨의 홍보를 위해 체험관도 만들었습니다. 제사 문 근처에 설치된 체험관에서는 야구 경기장, 극장, 교통시설에서 정보조회, 예약, 신용카드 결제 등을 직접 체험할 수 있도록 꾸몄습니다. 스마트폰이 없다면 박람회 곳곳에 설치되어 있는 키오스크를 이용하면 편리합니다. 알에프아이디 태그가 부착된 현장 예약기기에 입장권을 대면 전시관 정보, 예약 현황, 주변 지역 안내 등 다양한 정보를 보여줍니다.
이렇게 현장 예약 전용 기기를 이용하면 전시회 예약은 물론 박람회의 모든 정보를 한눈에 확인할 수 있습니다. 전시장에는 총 여든다섯 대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전시관에서도 어렵지 않게 아이티 기술을 만날 수 있습니다. 중국, 태국, 우루과이 등 자국의 자랑거리를 보여주기 위해 멀티 프로젝터와 터치스크린, 쌍방향 커뮤니케이션 시스템 같은 아이티 기술을 적극 활용하고 있습니다. 기업관에서도 국내 아이티 기술을 한자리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롯데는 세계 최초로 삼백육십 도 포디 영상관을 설치했으며 엘지전자는 사십칠 인치 디스플레이 쉰네 개를 하나로 묶어 상하로 움직이도록 설계한 미디어 샹들리에를 선보였습니다. 에스케이텔레콤은 스마트 헬스와 스마트카 등 스마트폰으로 더욱 편리해지는 미래의 모습을 직접 체험하도록 꾸몄습니다. 여수 expo의 자랑거리에도 어김없이 아이티 기술이 들어갑니다. 가장 큰 관심을 받고 있는 빅오쇼는 화염, 분수, 조명 등 멀티미디어 특수효과와 홀로그램으로 화려한 분수 영상쇼를 선보입니다. 정문과 제삼 문을 연결하는 지붕에 설치된 expo 디지털 갤러리는 길이 이백십팔 미터, 폭 삼십 미터로 세계 최대 엘이디 스크린입니다. 화려한 영상과 관람객의 사진으로 형성된 꿈의 고래 등 색다른 재미를 줄 것으로 기대됩니다. 대우조선해양 로봇관에서는 다양한 표정을 내는 에보포, 관절이 자유로운 나오, 걷는 로봇 찰리 등이 전시돼 기술력을 과시하고 있습니다. 또한 로봇 축구 경기와 댄스, 해저 탐사 등 다양한 볼거리도 제공합니다. 버려진 시멘트 사일로로 만든 스카이타워도 명물입니다. 하프를 형상화한 파이프 오르간이 설치됐으며 칠십삼 미터 높이의 전망대, 해수 담수 시설, 영상 전시실이 들어있습니다. 이번 전시회는 스마트폰과 키오스크 등 다양한 아이티 기술을 직접 경험해보는 체험의 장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하지만 개관을 삼 일 앞둔 현재 공사가 덜 끝난 곳이 많고 스마트폰 애플리케이션도 서버와의 연결이 원활하지 않은 모습을 보였습니다. 또한 교통과 숙박시설의 부족이 문제로 지적되고 있습니다. 특히 빅오쇼 같은 볼거리가 밤에 진행된다는 점을 감안할 때 숙박시설의 부족함은 큰 혼란을 야기할 것으로 보입니다. 최첨단 기술로 다져진 박람회인 만큼 원활한 전시회 운영에도 노력을 기울여야겠습니다. 미디어잇 한만영입니다.
스마트한 박람회로 가니 저도 한번 가보고 싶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지난주에 삼성전자가 갤럭시 에스 쓰리를 공개했죠. 조만간 쓰리지와 포지 두 방식의 제품이 국내 출시를 앞두고 있습니다. 그런데 두뇌에 해당하는 프로세서 논란이 예상된다고 하는데요. 자세한 소식은 하경화 기자입니다.
Sometimes we want to linger to enhance the performance, faster web browsing.
삼성전자의 야심작 갤럭시 에스쓰리가 국내 출시를 앞두고 있습니다. 쓰리지와 포지의 두 가지 방식으로 출시될 예정인데요.
Samsung's own touchable interface has been upgraded
스마트폰의 두 뇌에 해당하는 프로세서가 통신 방식에 따라 다르게 탑재될 것으로 보여 논란이 예상됩니다.
with this bridge.
삼성전자 관계자는 갤럭시 에스쓰리의 쓰리지 모델에는 알려진 바와 같이 쿼드코어 엑시노스가 들어가지만 포지 모델에는 퀄컴의 듀얼코어 원칩 스냅드래곤 에스포가 사용될 수 있다고 밝혔습니다.
Compared to the Galaxy S three, Google Now is much
동일 제품의 프로세서 차이로 논란이 된 것은 이번이 처음이 아닙니다. 갤럭시 노트 역시 해외에서는 쓰리지로 국내에서는 포지로 출시됐는데요. 해외에 출시된 쓰리지 모델은 엑시노스를, 국내용 포지 모델은 스냅드래곤을 탑재했습니다. 당시 누리꾼들은 두 프로세서 간의 성능이나 효율의 차이가 있다며 국내 제품에 대한 큰 불만을 표시했습니다. 심지어 해외에서 판매되는 쓰리지 방식의 갤럭시 노트를 공동 구매해 국내에서 사용하는 현상이 나타나기도 했습니다. 이번에도 갤럭시 에스쓰리의 엘티이 단말기에 스냅드래곤이 탑재된다면 적지 않은 반발이 예상됩니다. 퀄컴의 스냅드래곤 에스포가 제품 수율 문제로 원활한 납품이 되지 않고 있다는 점도 문제입니다. 신제품의 원칩을 사용한 엘지전자나 팬택의 경우 제품 수급에 어려움을 겪고 있지만 삼성전자는 부품 조달에 크게 문제될 것이 없다는 입장입니다. 갤럭시 에스쓰리에 앞서 퀄컴의 원칩을 탑재한 또 다른 스마트폰을 공개하기도 했습니다. 국내 제조사의 퀄컴 의존도가 높아지는 가운데 갤럭시 에스쓰리의 프로세서 논란이 어떻게 마무리될지 소비자들의 반응이 주목됩니다. 미디어잇 하경화입니다.
삼성의 오엘이디 티비 전격 공개, 벤처의 신화 엔에이치엔 등이 뉴스에 오르내리고 있습니다. 오월 둘째 주에는 어떤 일들이 있었는지 간추려봤습니다. 인텔의 아이비브릿지 출시에 따라 피씨 시장이 새로운 플랫폼에 맞춰 변화의 조짐을 보이고 있는 가운데 최근 하드디스크 드라이브 가격이 계속 떨어지고 있으며 에스에스디의 경우 큰 폭의 가격 하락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휴대폰 자급제 시행으로 대형마트나 휴대폰 제조사의 매장에서 휴대폰을 구입한 이용자도 이동통신사의 약정에 가입하면 최고 삼십오 퍼센트 요금 할인을 받을 수 있다고 합니다. 애플이 두 달 만에 모바일 운영체제의 새 버전인 아이오에스 오 점 일 점 일을 공개했습니다. 이번 버전에는 단말기 네트워크 전환, 카메라 작동, 동영상 재생, 브라우저 동기화, 앱스토어 상태 표시 등과 관련된 개선 사항 또는 버그 수정 내용을 포함했습니다. 스마트카 개발에 통신사들이 뛰어들고 있는데요. 에스케이텔레콤은 지난 십 일 기아자동차와 전략적 제휴를 맺고 스마트카 개발을 공동으로 추진하기로 했습니다. 삼성의 갤럭시 에스 쓰리가 공개되자 갤럭시 에스 투의 가격이 급락하고 있는데요. 보조금 폭탄 등으로 갤럭시 에스 투의 가격이 갤럭시 에스 쓰리 출시 전의 절반도 안 되는 십구만 원대까지도 떨어졌습니다.
이번 주에는 엔에이치엔 네이버 관련 뉴스가 눈에 띄는데요. 임원들이 연달아 회사를 떠났고 또 여직원이 수십억 원대 공금 횡령 의혹 소식이 전해지고 있습니다. 그동안 벤처로 급성장한 네이버가 최근 위기 경영을 선언하면서 기존과 다른 변화를 선보이고 있습니다. 애플의 에이에스는 리퍼 제품 교환이었죠. 작년 아이폰에 한정해 국내 기준에 맞게 에이에스 정책이 변경됐는데 이번에는 아이패드나 아이팟, 맥북 등으로 확대를 했습니다. 따라서 애플의 제품을 구입한 뒤 한 달 안에 하자가 발견되면 새 제품으로 무상 교환하거나 환급할 수 있습니다. 이 정책은 지난달부터 시행에 들어갔다고 공정거래위원회가 밝혔습니다. 페이스북이 애플의 앱스토어와 유사한 형태의 앱센터를 개설한다고 씨엔엔 인터넷판이 보도했는데요. 애플의 아이오에스나 구글의 안드로이드에서도 이용이 가능하며 대부분 무료지만 일부 유료 앱도 게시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한국 레노버는 아이디어 패드를 선보였습니다. 이 제품은 십오 점 육 인치 화면 크기로 인텔의 삼 세대 코어 아이 세븐을 탑재했습니다. 특히 Rapid Boot 기술로 일반적인 윈도우 세븐 피씨에 비해 사십 퍼센트 더 빠른 부팅이 가능합니다. 또한 Boot Shield 기능으로 많은 프로그램이 설치된 후에도 처음과 비슷한 부팅 속도를 유지할 수 있는 것이 특징입니다. 삼성전자는 오십오 인치 오엘이디 티비를 전격 공개했습니다. 이번에 공개한 오엘이디 티비는 양산형 모델로 무한대의 명암비와 풍부한 컬러, 빠른 응답 속도가 특징입니다. Smart Dual View 기능을 통해 티비 한 대로 두 사람이 동시에 각각 다른 채널을 시청할 수 있습니다. 올 하반기 출시 예정이며 판매 가격은 동급의 엘이디 티비의 두 배 이상으로 천만 원이 넘을 것이라고 합니다. 후지필름은 아웃도어용 카메라를 선보였습니다. 이 카메라는 아웃도어용답게 수중 오 미터 방수 기능과 일 점 오 미터 충격 방지 보호 기능, 방진 기능, 그리고 영하 십 도에서도 작동하는 방한 기능이 특징입니다. 천사백만 화소의 후지논 광학 오 배줌 렌즈, 이중 손떨림 방지 기능도 있습니다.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주에는 서울 코엑스에서 월드 아이티쇼가 열리는데요. 이 소식과 더불어 알찬 소식들 다음 시간에 가지고 찾아뵙겠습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